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부담없이 타고 다닐 수 있는 SUV 차량, 저렴한 시세에 형성이 되어 있는 투싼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차량은 고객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조건을 많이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까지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이며 연식 대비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입니다. 또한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매장 방문하신 후에 이 차량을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시운전을 해보시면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은 컨디션의 차량이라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칠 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투싼 이 점 영 엠엑스 고급형 등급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팔만 팔천 킬로미터를 달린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확실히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이죠. 그리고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 고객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투싼 중고차, 정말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 지금까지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되었으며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입니다. 이 차량에 관심이 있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투싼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시운전 영상, 하부 영상까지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시죠.
아, 옛날에 그 뭐야, 그 원인가 그거 씨. 그 에이팔 바닥이면 바로.
이번 시간에 시운전을 해볼 차량은 팔만 팔천 킬로미터를 달린 투싼 중고차 시운전을 해볼 예정입니다. 시운전을 해보면서 엔진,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에 꼼꼼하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투싼 차량입니다. 또한 전 차주분께서 외관과 실내 상태도 상당히 관리를 잘 해놓으신 차량인데요. 이렇게 시운전을 해보았을 때도 엔진과 미션, 그리고 주행 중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매장 방문하시면 투싼 중고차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결정을 해보실 수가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를 주시고 매장 방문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싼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전면부 헤드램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손된 부분 없으며 백화 현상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 도색이 벗겨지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본네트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라던가 찌그러짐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라던가 찌그러짐, 그리고 범퍼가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심한 문콕이라던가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찌그러지거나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현상 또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반대편, 백화현상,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눈에 띄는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심한 문콕 또는 스크래치, 그리고 찌그러짐은 없는 상태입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찌그러짐 또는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투싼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꽤 오랜 시간이 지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과 실내 꼼꼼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며 시운전부터 하부검차도 꼼꼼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삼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양호한 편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투싼 차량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팔만 팔천백십구 킬로미터, 앞좌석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오디오,
이제 막 나가서 놀아. And she said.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미러, 에이비에스, 후방 감지 센서, 루프, 앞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식 대비 전체적으로 양호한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부분을 보시면 세월의 흔적, 약간은 훼손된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조석 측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의 시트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에 비해서는 거의 사용감이 없는 뒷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입니다. 투싼 차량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성능 검사를 받고 있는 투싼 차량의 모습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투싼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서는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투싼 중고차, 지금까지 일 인 신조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이며 연식 대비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달린 차량입니다. 또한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고객 여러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